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을 드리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5월 1일 목요일입니다. 제목은 병사가 너무 많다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사사기 7장 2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찬미가 513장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이 찬미를 함께 들으시고 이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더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다녀보라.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닷물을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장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다녀보라. 자 곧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자 곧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가라 망망한 창가로 언덕을 떠나서 창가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껏 다녀보라.
이스라엘은 전쟁터로 나가기 전에 병사들에게 다음과 같이 공포하도록 법이 제정되어 있었다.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이렇게 말해야 했다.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적군에 비해 자신의 병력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기드온은 통상적인 포고를 하지 않았다. 병사가 너무 많다는 말씀에 기드온은 깜짝 놀랐다. 그러나 여호와께서는 자기 백성의 마음에 자리한 교만과 불신을 보셨다. 기드온의 감동적인 호소에 응하여 그들은 선뜻 군대에 지원했지만 무수한 미디안 군대를 보고 겁에 질린 이도 많았다. 그런데 다름 아닌 그들이야말로 행여 이스라엘이 승리하면 하나님께 승리의 공을 돌리지 않고 자신이 그 영광을 차지할 자들이었다. 기드온은 주님의 지시를 따랐고 병사 22,000명, 즉 무리의 3분의 2가 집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무거운 마음으로 지켜보았다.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대한 일을 이루고자 하신다. 우리는 숫자에 의해서가 아니라 예수께 영혼을 완전히 내맡김으로써 승리할 것이다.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분의 능력으로 전진해야 한다. 기드온의 군대에서 배워야 할 교훈이 있다. 지금도 여호와께서는 인간의 노력을 활용해 일하고자 약한 도구를 사용해 위대한 일을 이루고자 하신다. 그렇습니다. 성패는 군사의 많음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무기에도 달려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느냐, 여기에 성패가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연약함을 주십니다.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도저히 불가능한 상황을 만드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할 수밖에 없도록 이끄시는 것입니다. 혹여 내가 만나는 어려움이 너무 크고 상황이 너무 좋지 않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시고 돕지 않으시는 증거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붙들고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신호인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기적은 시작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위기는 하나님의 기회가 되고 인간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강하심을 드러내는 축복이 되는 것이죠. 오늘도 저희 모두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할 수 있는 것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합니다. 저희가 저희의 수단을 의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아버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한국연합회 세계선교본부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세계선교를 위해 봉사하는 27개국의 100여 명의 선교사 가정을 주님 지켜주시고 그들을 통하여 역사하여 주셔서 그들이 뿌리는 복음의 씨앗들이 풍성히 열매 맺게 하여 주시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내 마음 갑자기 외로움에 쌓일 때 주님께서 나의 손 잡아주소서. 사랑하던 형제들이 나를 떠나갔지만 주님 내게 있으니 나 부족함 없네.
깜깜한 곳 다닐 때 내 주여 내 손목 잡아 인도하소서. 주 나의 곁에 계시면 안전하리라. 험한 세상 행로를 두려움 없이 가리라.
달과 별을 창조하셔서
저 캄캄한 밤 밝히시는 주,
나의 어두운 밤에 오셔서 꿈을 이뤄주셨네.
나의 생활을 그가 지켜주시네. 나 캄캄한 곳 다닐 때 내 주
나의 곁에 계시면
주는 나의 부족함 채웠네. 주는 나의 모든 것 채웠네. 나 감사하리. 내 모든 것 되시네.